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초반의 여자이고 결혼한다고 신혼집까지 사놓았다가 결국 지난달에 파혼하게 된 저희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식도 안 올렸는데 신혼집을 먼저 사놓은 이유는 저에게는 시어머니가 될 뻔했던 그 여자의 고집 때문에 결혼식 날짜를 뒤로 미루게 되면서였습니다. 원래부터 반반 결혼을 계획 중이었지만 일단 집은 전부 제 돈으로 구했어요. 저는 제가 모아놓은 돈에 부모님이 지원해 주시기로 했던 돈이 있었다 보니 남자친구가 반반 맞춰오려면 똑같이 부모님께 지원을 받거나 대출을 받아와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 집안 사정상 반반 결혼 할 만큼의 지원을 기대하긴 힘든 상황이었어서 대출도 아예 제 이름으로 받아서 집을 일단 제 명의로 구해놓고 대출금을 둘이서 같이 갚아나갈 계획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그나마 모아놓은 돈은 혼수랑 결혼식 비용을 하면 되겠다 싶었고요. 어차피 결혼할 건데 뭐가 문제겠냐 싶다가 혹시 몰라서 공동명의 안 하고 제 이름으로 집을 해놓은 게 신의 한 수가 될 줄은 몰랐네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런 집에 며느리로 들어가 그런 시어머니와 한 가족이 되는 것보다 이렇게 파혼해서 영원히 남이 되어버린 게 참 하늘이 도왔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친구와는 연애를 꽤 오랜 기간 했습니다. 파혼은 지난달에 했지만 저희가 결혼 이야기 오가기 시작한 게 벌써 작년 초의 일이에요. 양가에도 결혼 허락은 물론 상견례까지 마친 상황이었고 결혼식 날짜까지 나와서 청첩장만 돌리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될 뻔한 그 여자가 난데없이 결혼식을 한참 뒤로 미뤄야겠다고 말을 꺼내왔습니다. 결혼을 하지 말라고 반대를 하는 건 아니었으니 남자친구를 통해 어머님이 대체 왜 그러시냐고 좀 알아와 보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도 처음 결혼식을 미루게 된 이유가 그때는 그나마 어느 정도 납득 가능한 이유였습니다. 며칠이 지나서 남자친구가 대답해주기를 제 나이가 스물아홉이라서 어머님이 불편해 하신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내 나이가 뭐가 어때서 그러냐고 했더니 왜 아홉 수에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라고들 하지 않냐면서 어머니가 옛날에는 아홉 수면 이사도 안 나갔다고, 그런데 어떻게 일륜지대사인 결혼식을 올릴 수 있겠냐며 절대 올해 결혼하는 건 꿈도 꾸지 말라고 했다는 겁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고작 그런 이유로 결혼식을 다음 해로 넘겨야 되는 게 맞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저희 부모님도 그 이야기를 들으니 남자친구 어머니가 충분히 이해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안 믿는 사람한테야 미신이지 믿는 사람한테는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요. 그리고 오히려 내년에 결혼하는 게 저한테 잘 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는 짜증이 나서 죽겠는데 잘된 일은 뭐가 잘된 일이냐고 부모님 앞에서 툴툴거렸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그게 아니고 원래 딸내미 결혼하는데 뭐 하나 못 해주는 게 늘 마음에 걸렸는데 내년으로 결혼이 미뤄지면 이야기가 다르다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디서 목돈 들어올 것도 있고 적금 만기되는 것도 있어서 내년에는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다고 결혼 미뤄진 김에 저한테 돈을 최대한 많이 지원해 주실 생각이라고 하셨어요. 물론 결혼식 안 미뤄지고 정상적으로 결혼했다고 하면 다음에 돈 들어오면 저한테 똑같이 주실 생각이셨어요. 부모님 말씀은 똑같은 돈을 결혼하고 나서 받아가는 것보다 결혼 전에 가져가는 편이 더 생색이 나지 않겠냐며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하라고 하셨죠. 돈 얼마 때문에 제 마음이 풀려서 결혼을 미룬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 저도 신경 쓰기 시작하니까 아홉수라는 게 계속 마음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아홉수고 나발이고 싹 다 무시하고 고집부려서 강행했다가 정말 만에 하나 무슨 사소한 사건이나 사고라도 생기게 된다면 괜히 그게 아홉수의 결혼을 강행한 제 책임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부모님 말 맞다나 안 믿는 사람한테나 미신이지 집에서 일부러 문지방도 안 밟으려고 피해 다니는데 괜히 그런 거 믿는 사람이 있겠냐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갔어요. 거의 일 년이라는 시간을 낭비해야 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와 사이는 계속 좋았으니까 그냥 우리는 연애 일 년 더 하기로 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 새해가 밝았어요. 정초에 정신없이 지내고 그러다 설연휴까지 보내고 명절 때 저희 이모가 아는 분 중에 정말 용한 분이 있다고 하여 날 잡고 부모님과 거기 다녀와서 결혼식 날짜를 받았어요. 용한 분이 사주도 풀고 뭐도 풀고 다 해서 이날만큼 좋은 날이 없다 해서 받아온 날짜인데 그 정도면 남자친구 어머니도 만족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날짜는 지금 제가 이 사연을 적고 있는 시점으로부터 한 달 전이고요. 용하다는 그분이 결혼하기 좋은 날짜라고 했지 제가 결국엔 결혼식장 입구도 못 밟아보고 이렇게 파혼하게 될 건지는 모르셨나 봐요. 지금에 와서는 무슨 좋은 꼴 보겠다고 질질 끌다가 이렇게 파혼을 하게 되었는지 싶네요. 아무튼 예상대로 남자친구 어머니도 용한 분한테 날짜 받아왔다고 하니 이번엔 날짜를 가지고 딱히 뭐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애초에 결혼을 반대한다고 결혼 날짜를 미루란 게 아니었으니 이번만큼은 미루는 일 없이 빨리 결혼해서 둘이 행복하게 살라고 좋은 말까지 해줬습니다. 그 후로 저희도 훗날로 미뤄두었던 결혼 준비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했어요. 결혼식까지는 몇 달이나 시간이 남은 상황이었지만 부모님이 말씀하셨던 그 목돈도 들어왔고 집값이랑 물가라는 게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 미리 해놓을 수 있는 건 미리미리 해놓자는 계획이었어요.
집은 결혼 준비 다 끝나고 나서 최대한 천천히 알아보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저랑 남자친구 출퇴근하는데 정말 완벽한 위치에 급매로 나온 아파트를 하나 찾게 되었습니다. 다만 돈이 조금 모자란 상황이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었는데 저희 집에서 지원을 해주면서 남자친구 돈이 한참 모자란 상황이었거든요. 남자친구가 대출받아온다는 거 이래저래 생각하다가 일단 우리 집에서 대출까지 받아서 일단 내 명의로 집부터 구해놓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두 달이 또 지나서 집도 완전히 제 소유가 되었어요. 리모델링까지 하기에는 자금적 여유가 없었지만 집을 미리 구한 만큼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지요. 그래서 퇴근 후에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저희가 직접 할 수 있을 법한 것들은 셀프 리모델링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남자친구도 손재주에는 자신이 있는 편이었다 보니 전문 지식이나 기술이 필요한 것들만 아니면 웬만한 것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직접 할 수 있겠더라고요. 같이 집 고치고 그러면서 진짜 이제 결혼식만 올리면 되겠다 싶을 만큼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그때까진 행복하기만 했지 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결혼식을 미뤄야 하는 일이 생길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남자친구한테 위로 나이차가 일곱 살 많은 형이 한 명 있습니다. 원래는 오래전에 결혼했다가 배우자를 두고 다른 여자랑 집에서 놀아나다 걸리는 바람에 이혼을 당했다고 해요. 남자친구랑은 나이차도 있고 해서 그렇게 각별한 사이도 아니었다 보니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나 싶었죠. 작년에 결혼식 미루게 될 줄 모르고 결혼 준비 시작했을 때 인사 정도만 드렸고 그때도 사람 자체가 저랑 도무지 성향이 맞지 않는 사람이라 저도 딱히 남편 될 사람의 형제라고 해서 억지로 가깝게 지내고 싶은 생각도 없었습니다. 말을 엄청 얄밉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상견례 자리에 어쩌다 보니 같이 자리를 하게 되었는데 양가 어른들 말씀 나누시는데 자기도 집안 어른이라고 중간에 말 흐름을 툭툭 자르고 쓸데없는 소리를 한마디씩 섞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양가 어른들 말 자르는 것도 자르는 거지만 바람피다 걸려서 결혼에 실패한 사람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려면 남자는 이래야 한다. 여자는 이래야 한다. 그걸 못하면 결혼은 하는 게 아니다. 훈수를 두는 게 참 어이가 없었어요. 위자료로 얼마나 털린 건지 이혼 후에 남자친구 부모님 집으로 다시 들어와 얹혀 살고 있다고 하는데 결혼하면 시댁 갈 때마다 마주치기야 하겠지만 직접적으로 저희한테 영향을 끼칠 일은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날은 결혼식을 한 달 앞둔 금요일이었어요. 남자친구랑 제가 퇴근하고 신혼집 찬장이랑 신발장, 수납장에 새로 시트지를 바르고 있던 날이었죠. 신혼집에다 대충 간이침대 펴놓고 자고 다음날까지 집 고치는데 시간을 쏟을 계획이었습니다. 한참 둘이서 열심히 집을 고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내일 중대 발표가 있을 계획이니 저까지 데리고 집으로 오라는 연락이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뭐 알고 있는 거 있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도 도무지 감이 안 잡힌다며 내일 돼보면 알지 않겠냐고 했어요. 그때까진 정말 뭐 큰일이겠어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이 밝았고 예정된 시간까지 일하다가 남자친구 집으로 향했습니다. 약속 시간에 딱 맞춰서 도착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남자친구 부모님만 계셨고 남자친구의 형은 자리에 없었어요. 그때 남자친구네 형은 아무 관계가 없는 일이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도 쓸데없는 잡담이나 오가고 있었지. 한다던 중대 발표는 할 생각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도착하고 거의 사십 분쯤 지났을까 그제서야 남자친구의 형이 집 문을 열고 들어오더라고요. 혼자 온 게 아니라 웬 처음 보는 여자를 데리고 들어왔어요. 인상은 평범해 보였고 엄청 내성적인 성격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리에 앉으면서 저희랑 인사를 나눴는데 목소리가 거의 들릴 듯 말 듯 기어들어가는 목소리였거든요. 남자친구도 처음 보는 사람이었는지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더라고요. 남자친구네 형까지 자리에 있으니 그제서야 무슨 일이 있어도 있겠구나 싶었어요. 남자친구도 이 상황이 어색하고 이해가 안 되는 듯 저랑 눈으로 이게 무슨 일이냐는 듯한 사인만 주고받으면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충격적인 이야기가 이어졌어요. 한다던 중대 발표가 남자친구 어머니가 하려던 게 아니고 남자친구네 형이 하려던 이야기였습니다. 그 데리고 온 여자랑 결혼을 하겠답니다. 이혼한 뒤로 저희 상견례 자리에서 결혼은 미친 짓이라는 듯이 이야기하던 사람이 난데없이 결혼하겠다는 이야기를 꺼내니까 놀라웠네요. 남자친구도 남자친구네 형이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 줄은 생각도 못했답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결혼하는 거지 뭐 중대 발표라고 저희까지 불러서 저러나 싶었어요. 관심도 없는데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났는지 뭐 그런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놀라워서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을 정도였습니다. 두 사람이 하루 이틀 만나고 충동적으로 결혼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미 서로를 알고 지낸 지는 오 년도 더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 년 전이라 하면 남자친구네 형이 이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던 시기였거든요. 알고 보니 정말 평범하디 평범하고 내성적이고 조용해 보이는 그 여자가 그때 당시 남자친구네 형이 바람을 피우던 그 상대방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애틋한 사이였으면 이혼하고 바로 결혼을 하면 되는 거지. 왜 이혼하고 몇 년이나 지난 지금 시점에 와서 결혼 이야기를 꺼내는가 싶었는데 이어지는 대화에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고 그 이유가 더욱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람을 피던 그 당시에 그 여자도 가정이 있던 사람이었다고 해요. 남자친구네 형은 곧바로 소송 걸리고 이혼을 당했는데 그 여자 쪽에서는 남편 되는 사람이 부처님이라도 되는 건지 여자를 용서해주고 그냥 결혼 생활을 이어갔다네요. 그런데 그 이후로도 몰래몰래 남자친구네 형하고 계속 만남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 결국 또다시 꼬리를 밟혀서 결국 이혼을 당했다는 겁니다. 산 넘어 산이라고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이혼이 마무리된 게 몇 주 전이라는데 그 사이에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생겼답니다. 그래서 둘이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살기로 이야기가 되었다는 거고요. 남자친구 어머니가 중대 발표가 있을 거라 말하고 자리를 만든 거였으니 그 자리에 적어도 저희들 빼고는 이미 두 사람이 결혼한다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였어요. 뭐 두 막장남녀가 이제 드디어 제대로 된 짝을 찾아서 결혼을 한다는데 내용이 충격적이긴 했지만 툭 까놓고 말해서 제가 알 바는 아닌 이야기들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남자친구 부모님, 저희랑 남자친구 형과 여자분 여섯이서 식사를 시작했어요. 둘이선 얼마나 애틋한지 밥 먹으면서도 입에다 서로 떠먹여주고 아주 둘이 좋아가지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식사가 끝나고 나서는 차 마시면서 두 사람 꽁냥대고 있는 거 구경만 하고 있었어요. 뭐 중대 발표라더니 별것도 아닌 이야기였네 싶었고 저희가 더 있을 이유도 없는 것 같아서 저희는 그럼 이만 돌아가 보겠다고 자리에서 일어났죠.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너네한테는 따로 할 말이 있다며 저희를 불러세웠어요. 또 무슨 할 말이 남았나 싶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세상 천하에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해왔습니다. 다음 달에 있을 저희들 결혼식을 첫째를 위해서 양보해 줄 수 있냐고 물어왔거든요. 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양보라니 무슨 말을 하시는 거냐고 이해가 잘 안 된다고 곧바로 되물었지요. 말인즉슨 저희가 결혼하려고 알아본 스드메며 모든 것들부터 해서 결혼식장 예약해놓은 것까지 말 그대로 고스란히 남자친구 형한테 양보를 해달라는 소리였어요. 그때까지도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도통 모르겠다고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 어머니가 한다는 소리가 사실 원래대로였다면 작년에 벌써 결혼식을 올렸을 사이 아니겠냐고. 니들 이미 신혼집도 구해놓았고 하루빨리 신방 차려서 신혼생활 시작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사실상 일 년 반이나 이렇게 살았으면 이미 부부나 마찬가지인데 결혼식을 올리고 말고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올려도 천천히 올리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첫째 아가가 벌써 뱃속에 아이도 생겼고 지금이야 멀쩡하지만 삼 개월 지나면 배불러오는 거 순식간인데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가장 예쁠 때 하고 싶지 않겠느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거기서 단호하게 한마디 해줬으면 좋았겠지만 충격을 먹은 건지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앉아만 있었어요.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말을 꺼냈죠. 원래대로면 작년에 올렸을 결혼을 누구 때문에 미룬지 기억 안 나시냐고요. 어머님 때문에 저희가 결혼식을 거의 일 년 반을 넘게 미룬 건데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고 했어요. 그리고 인생에 한 번 있는 결혼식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 고개 돌려서 두 사람 한 번씩 흘겨보면서 이미 벌써 한 번씩 다녀온 사람들이지 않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랬더니 그 조용했던 여자가 둘이서 하는 결혼식은 처음 아니냐고 제 말을 딱 자르더라고요. 아니 그럼 뭐 멀쩡한 부부들은 살면서 두 번, 세 번씩 결혼식을 올리냐고 되받아쳐줬죠. 제가 나이가 제일 어렸지만 제 말에 기분은 나빴을지언정 틀린 말은 아니니 거기다 대고 또 뭐라고 말은 못하더라고요. 사실 기분 나쁘라고 받아쳐준 말이 맞기도 했고요. 아무튼 저희는 결혼식을 절대로 양보할 생각 없고 또한 저 두 사람들 때문에 우리 결혼식 날짜를 또 미룰 생각 없다고 딱 잘라 대답했어요. 그러지 말고 이제 한 가족인데 좋은 방법이 있는지 상의해보자며 붙잡길래 저는 제 할 말 다 했고 말 맞다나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가족은 무슨 가족이냐고. 절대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제 생각은 바뀌지 않을 거라 단호하게 한마디 말하고 그 길로 자리에서 일어나 남자친구 데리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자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자친구가 형이랑 어머니 때문에 엄청 충격을 받았나 보다 싶어서 안쓰럽기까지 했지요. 집에 도착해서 정말 화딱지가 난다고 열불이 뻗쳐서 제명에 못 살겠다고 저 혼자 허공에 다 대고 짜증을 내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굳게 닫고 있던 입을 열었습니다. 차라리 자기 가족들한테 시원하게 욕이라도 했으면 제가 미안해서라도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하고 열받는 거 속으로 눌러 참았을 텐데 남자친구는 거기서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한 자기 가족들이 아니라 저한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저보고 그렇게밖에 말을 할 수 없었냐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내 남편 될 사람이니까 나랑 가정을 꾸릴 사람이니까 자기 형이랑 부모님 앞에서 막말을 하던 제 말투를 가지고 한마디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다 같이 머리를 맞대면 다른 방법을 강구할 수 있지 않았겠냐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중요한 상황에서 자기 가족들 편을 들은 거예요. 저도 그때부터는 어이가 없어서 다른 방법이라니 뭐 거기서 어떤 방법을 제시했어야 되느냐고 남자친구한테 화를 내면서 따지듯 물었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기는 뭐가 있었겠냐고. 사이즈 보니까 이미 우리한테 결혼식 양보하라고 말하려고 작정하고 자기들끼리 입 맞춰놓고 우리를 자리에 불러낸 거 딱 보면 모르냐고 했더니 남자친구도 할 말이 없는지 또 어금니 꽉 깨물고 고개 숙인 채 바닥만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뭐 엄청난 방법이 생각이 났는지 그럼 양보를 안 하더라도 차라리 그날 합동 결혼식을 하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으면 되는 거 아니었냐고 하더라고요. 예식 순서만 조금 바꿔서 신랑 신부 입장하고 나서 그 다음에 형님네가 입장을 하면 형제가 우애도 좋아 보이고 그림이 참 좋지 않겠냐면서 마치 그때부터는 자기가 엄청난 해결 방법을 찾아낸 듯이 말을 청산유수로 쏟아내더라고요. 어차피 형이랑 그 여자분 떳떳한 결혼식도 아닌데 하객이 와봐야 얼마나 오겠냐고. 그리고 자기는 형제니까 자기의 하객이 곧 형님네 하객이 되는 거 아니겠냐며 두 사람 새 출발하는데 여러 사람들한테 축하받는 게 그림이 더 좋지 않겠냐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자기 혼자 신이 나가지고 떠벌떠벌떠벌. 남자친구는 그 뒤로 십 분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듣다 듣다 내가 이딴 놈하고 결혼하겠다고 일 년 반을 기다린 건가 싶었고 내가 사람을 봐도 한참 잘못 봤구나 싶었습니다. 똑같은 말만 반복하면서 몇 번을 싸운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썩 각별한 사이도 아니었으면서 왜 자꾸만 자기 형이 불쌍하지도 않냐고 따지고 들고 결혼하면 앞으로 한 가족이 되어서 계속 교류할 사이인데 이참에 우리가 선심 한번 써주면 형님 쪽에서도 우리한테 큰 신세진 기분이 들지 않겠냐고 그게 나중에 우리한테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기본은 우리 결혼식이 메인이라고 아주 잠깐만 두 사람한테 시간 내주면 되는 건데 왜 그걸 이해를 못 해주는지 너가 그렇게 속이 좁은 사람인 줄은 몰랐다고 실망이라고 억지를 부리는 겁니다. 말 한 번 잘했다고 니네 형님이나 그 여자나 똑같은 것들끼리 눈 맞아서 자기들 가정도 내팽개쳐버린 뻔뻔한 사람들인데 그깟 결혼식 같이 하게 해줬다고 우리한테 눈꽃만큼이라도 고마워할 것 같냐고 따졌죠. 그랬더니 이어진 남자친구의 말이 더 충격적이었네요. 그게 뭐가 잘못된 거냐고 서로의 진정한 짝을 늦게 만났을 뿐이지 그리고 그 타이밍이 늦었을 뿐인 거지 하면서 상간남 상간녀끼리 결혼하는 걸 두고 그걸 옹호를 하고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건 남자친구가 배우자를 두고 바람을 피는 걸 가지고 그게 뭐가 대수냐는 듯한 생각을 가졌다는 것이었어요. 결혼하고 두고 봐야 알 일이지만 남자친구도 저랑 결혼 생활 하다가 다른 사람이 나타나면 그게 진정한 짝이라 생각할 수도 있다는 말이잖아요. 합동결혼식이니 말도 안 되는 소리 나불대는 건 둘째치고 내 남편 될 사람이 바람피는 걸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는데 결혼식이 한 달도 안 남았건 뭐건 간에 이 결혼은 해서는 안 될 결혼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예 다시 담판을 지으러 가야겠다 싶어서 남자친구 데리고 다시 남자친구 집으로 갔어요. 남자친구가 거길 왜 가냐고 저를 붙잡았지만 제가 가겠다는데 말린다고 거기서 알겠다 하고 멈추겠나요.
제가 어떻게 나올지 대충 예상은 했는지 남자친구도 뒤따라오더라고요. 남자친구 집 도착했더니 순순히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제가 뭐 결혼식을 양보해주겠다고 말하러 왔구나 생각했던 걸까요? 저희 있을 때는 말 한마디 안 하고 얌전한 척 내숭 떨던 그 여자가 남자친구 어머니 옆에 찰싹 달라붙어서는 어머님 어머님 하면서 온갖 아양을 다 부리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결정은 하고 온 거냐고 묻길래 그렇다고 결정했다고 말하고 그날 첫째 아들 결혼을 시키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대신 나는 이 결혼 안 할 거고 내가 내 발품 팔아서 알아보고 예약했던 건 다 취소할 테니 당신네 잘난 첫째 아들 결혼식이나 성대하게 치러주라고 한마디 했어요. 장남자리가 좋긴 좋은 건가 보더라고요. 제가 대놓고 파혼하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거기다 대고 예약해놓은 건 취소할 필요가 있느냐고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겠냐고 저를 설득하려 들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자친구가 저를 뜯어말리면서 잠깐 진정 좀 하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어머니가 지 결혼 말아먹고 형만 결혼시킨다고 하니 똥줄이 타기 시작했던 걸까요? 그 자리에 내 편도 없었지만 남자친구 편도 한 명 없었는데 그 와중에도 애쓰면서 자기 가족들한테 합동결혼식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형님네랑 같이 합동결혼식 올리는 쪽으로 둘이서 이야기 잘하고 있었으니까 잠깐 자기한테 시간을 좀 달래요. 아니, 결혼할 상대인 내가 안 하겠다고 집까지 쳐들어와서 깽판을 놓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저를 설득할 자신이 있던 걸까요? 어이가 없어서 정신 좀 차리라고 한마디 하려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도 그렇고 남자친구 형도 그렇고 그거 참 묘한이라면서 맞장구를 치더라고요. 이 집구석이 정상적인 집구석은 아니로구나 싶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자친구 형이 하는 말이 우리도 그냥 꽁으로 결혼하겠다는 건 아니라면서 만약에 합동결혼식 하는 걸 허락해주면 그날 자기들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은 전부 저한테 주겠다고 설득을 하려고 들더라고요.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눈앞에 뵈는 게 없다는 말도요. 이젠 결혼식 양보해줄 필요 없다고 해도 파혼할 거고 합동결혼식인지 뭔지 그딴 거 안 한다고 해도 파혼할 건데 선심 쓰는 척 하지 말라고. 상간남 상간녀끼리 결혼한다는데 그걸 축하해주러 올 하객이 있기나 하겠냐고 그냥 니들끼리 결혼해서 받은 축의금으로 부침개를 부쳐먹던 죽을 써먹던 니들 필요한데 쓰라고 했습니다. 한마디 호통을 치고도 분이 안 풀려서 과일 뜯어먹고 있던 상도 엎어버리고 그 집구석을 뛰쳐나왔어요. 결국 그렇게 미루고 미루던 결혼식은 아예 없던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집도 그냥 내놨어요. 위치도 좋고 투자 가치도 좋아서 제가 그냥 살면 살았겠지만 잠깐이나마 거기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었던 게 생각나서 정이 떨어져서 못 살겠더라고요. 연애했던 시간은 제쳐두고서라도 결혼식을 일 년 반 미뤘던 게 오히려 하늘이 저를 도운 거라고 생각하려고요. 상간남 상간녀 불륜 집구석에 멀쩡한 제가 며느리로 들어가기엔 제가 너무 아깝잖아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